I can't hold you tight. I'll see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the Stockholm lights.
한국 시간으로 지난 12월 22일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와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의 개발사인 SCS 소프트웨어의 공식 트위치 채널에서 2020 크리스마스 라이브 스트림이 진행되었습니다. 여기에서 개발진이 앞으로 게임에 구현될 여러가지 깜짝 소식을 전했는데요. 여러분들도 눈여겨볼 만한 내용도 있으니 참고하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다만 이 모든 소식들이 다음 업데이트인 1.40에 반영되는 것은 아니며 개발진들의 향후 프로젝트라는 점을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우선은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입니다. 캘리포니아 map rebuilding 예정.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의 기본 map 중 하나인 캘리포니아주가 새롭게 제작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에서 진행했던 독일과 프랑스 rebuilding의 연장선으로 예상됩니다. 신규 map DLC 텍사스 작업 시작. 저번 영상을 통해 신규 map DLC 지역이 와이오밍주가 될 것이라는 것을 알려드렸는데요. 와이오밍 출시 이후 텍사스주를 바탕으로 한 다음 map DLC가 개발될 것을 예고했습니다. 웨스턴 스타 49X sleeper cab 추가 예정. 최초로 실제 차량과 동시에 출시가 되어 주목을 받았던 웨스턴 스타 49X에 새로운 cab이 추가됩니다. 기존에 한 개밖에 없던 cab에서 sleeper cab이 추가될 것으로 보이며 2021년 상반기에 업데이트될 예정입니다. 다음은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입니다. 신규 map DLC 이베리아 제마솔라 태양열 발전소 구현. 내년 상반기 출시 예정인 이베리아 DLC의 스페인 지역에 제마솔라 태양열 발전소가 구현될 예정입니다. 이 발전소는 다른 태양열 발전소와는 다르게 낮 동안에 받는 에너지를 저장한 뒤 해가 진 밤에도 발전해 24시간 가동하는 세계 최초의 발전소라고 합니다. 신규 map DLC 티저 스크린샷 공개. 이베리아 DLC 출시 이후 제작될 새로운 map DLC 지역의 티저 스크린샷이 공개되었습니다. 많은 유저들의 예측대로 동부 유럽이 구현될 것으로 보이며 러시아의 모스크바까지 구현될 것이라는 추측도 있습니다. Driving school 기능 추가 예정. 과거에 출시되었던 스카니아 트럭 드라이빙 시뮬레이터나 트럭 앤 트레일러와 같이 주어진 코스를 완주하는 driving school 기능이 추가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아마 많은 유저분들이 기다리던 소식일 것입니다. 멀티플레이 공식 지원 예정.
드디어 SCS 소프트웨어에서 멀티플레이를 공식적으로 지원할 예정이라고 밝혔습니다. 다만 현재 트러커스 MP처럼 한 서버에 수천 명이 접속하는 대규모가 아닌 별도의 방으로 초대하는 방식의 소규모로 진행될 것이라는 유저들의 예측이 있습니다. 앞으로도 유로트럭 시뮬레이터 2와 아메리칸 트럭 시뮬레이터를 통해 여러분만의 trucker 감성을 느끼시기 바랍니다.